우선 늦은 시간까지 함께하신 이 자리에 계신 분들과 우선 시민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승리는 제 개인의 승리가 아니라 아산 시민과 당원 여러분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사선한 것이 아니라 아산 시민과 당원이 사선을 했습니다. 함께 경쟁해온 우리 복기왕 후보나 박현숙 후보에게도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살리는 충청 아산의 큰 일꾼으로서 제 역할과 기능을 제대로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아, 제 나름대로는 어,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시민 여러분께 약속을 드린 것처럼 십이 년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지역과 여의도를 오갔던 어, 그런 변함이 없는 것, 그리고 어, 지금 대부분 과거에 매몰되어 있는데 그래도 아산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뭔가 자꾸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것, 또 여러 가지 정쟁이나 그런 것보다는 어떤 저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균형 감각으로 국회 일과 지역 일을 하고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이 아마 시민 여러분께서 높게 사주신 것 같습니다. 지금 가장 큰 현안인 이 코로나, 또 이와 관련된 경제난, 또 여기 때문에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 우리 자영업자나 중소상공인, 이 취약계층, 이분들을 어떻게 빨리 해소해 낼 것이냐, 거기에 중점을 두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아산의 가장 현안 중에 하나인 원도심 활성화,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그림을 그려서 우리 아산을 새로운 거점 도시로 만드는 것, 그 일에 집중을 하고 싶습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 아산시 국회의원 지역선거구의 당선인으로 결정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 아산시 선거관리위원회.
네, 먼저 아, 코로나십구 경제 위기를 잘 극복하자고, 그리고 어, 아산의 미래는 아, 미래에 투자해 주신 아산 시민들께 무엇보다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국민들은 엄중했지만 결국은 경제 위기를 극복하고 미래로 나아가자고 저를 뽑아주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충청권 유일의 사십 대 재선 의원으로서 책임감 있게 싸우지 않고 일하는 국회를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저는 선거 기간 내내 일체의 네거티브를 하지 않고 오로지 아산의 미래를 위해서 주민들께 또 우리 시민들께 설득해왔습니다. 경제 위기를 이겨내는 것이, 또 코로나십구를 이겨내는 것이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산 시민들의 성숙한 선택으로 제가 뽑힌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니만큼 더욱더 엄중하고 무거운 마음으로 이 현재의 경제 위기 그리고 아산의 미래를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는 공약실천위원회를 시민과 전문가로 구성된 것을 곧장 만들 생각입니다. 그래서 공약실천위원회로 구체적으로 저희가 낸 공약들이 하나하나씩 말뚝 뽑듯이 문제가 해결돼서 그 해결된 것들이 시민들에게 알려지고 또 다시 정치의 신뢰로 만들 수 있도록 공약실천위원회를 할 것이고요. 가장 우선적으로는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선거 기간 내내 운영해왔던 코로나 일일구 경제 상황실을 계속 운영하면서 정부가 또 충남도가 아산시가 하는 경제정책들을 소상히 알리고 시민들께 설득해 나가고 또 시민들의 불만의 목소리, 불편한 목소리를 정부에 알리는 역할을 주력적으로 할 생각입니다.
귀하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실시한 아산시 의회위원 재선거에서 아산시 가선거구의 당선인으로 결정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 아산시 선거관리위원회.
네, 하여튼 제가 어, 시의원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네, 지원해주신 아산 시민분들께 일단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밤늦게까지 고생하신 아산 선거관리위원회 직원 모든 분들과 유관 관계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어주신 어, 모든 우리 당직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한 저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저희 어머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제가 지금까지 온 길을 더 큰 아산 시민을 위해서 제가 봉사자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시민의 심부름꾼이 되도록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다시요. 하나, 둘, 셋.